지난 1월 5일 북한은 서해 백령도, 연평도 방향으로 약 200발의 포탄을 발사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긴장을 고조시키는 도발 행위입니다.
북한의 명백한 도발에 우리 군은 400여 발의 포탄을 쏘며 맞대응했는데요. 신년 벽두부터 쏟아진 북한의 포격 도발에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거 떨어지면은 전쟁 날까 봐 걱정이 되지.
어휴, 컸어요, 소리가 진짜. 좀 웅장하더라고요. 전쟁 나는 줄 알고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
신년 초부터 연일 쏟아붓는 북한의 도발과 위협, 심상치 않은 북한과 러시아의 만남과 파동까지 한반도의 안보 이대로 괜찮을까? 대북 정책을 긴급 진단합니다. 경기도 북부에 자리한 연천군. 이곳은 군사시설 보호구역의 비율이 94%나 되는 최전방 지역입니다. 군사시설 사이에 자리 잡은 접경지역 작은 마을을 찾았습니다. 연천군 왕징면 동죽리, 일명 호랑이 배꼽마을로 불리는 이곳은 민간인 통제선과 더불어 살아가는 곳입니다. 호랑이 형상과 닮은 한반도에 딱 배꼽 위치에 자리를 잡아 호랑이 배꼽마을이라고 부릅니다. 연천군은 휴전선과 최단 거리가 800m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최전방 지역입니다. 전쟁 이후 폐허가 된 이 척박한 땅을 일구며 살아온 사람들. 그런데 한겨울 농한기에도 편히 쉴 수 없다고 합니다.
이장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저 민통선이 보이는 집이 있는데, 예, 글로 한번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장님 어서 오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날씨도 쌀쌀한데 아침에 지게 어쩐 일이세요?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예.
어디서 보이나요?
아, 요 앞에 가면, 예, 예, 민통선 초소가 보이거든요. 한번 민통선 초소 좀 보려고요. 네, 이쪽으로 왔습니다.
예. 여기 민통선 여기 초소예요. 저게. 여기 저 초소.
10년째 이곳을 지키고 사는 피두용 할아버지. 마당에 서면 곧장 민통선 초소가 눈에 들어옵니다. 비무장지대 남방 한계선으로 민간인을 통제하는 초소인 겁니다.
아, 선생님도 민통선 안에 들어가 보셨어요?
아, 우리 농사 짓는 사람이니까 필요할 때마다 들어가는 거죠. 자주 들어가요. 예.
여기서 그러면 마을 분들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다 보시겠어요?
네, 여기 꼭 여기 보이잖아요, 아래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러면서 이렇게 보면, 아, 누구네 오늘 어디서 무슨 일을 하나 보다 하고 짐작은 내가 하지. 대부분이 다. 아.
호랑이 배꼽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민통선 안에 있는 농토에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내 논이고 밭이지만 농민 출입 허가증을 받고 초소에서 신원 증명을 해야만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편함보다 더 힘든 건 바로 갑작스런 불안함입니다.
농번기 때 이렇게 보면 몇 번 그 비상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저희가 일은 해야 되는데 통제 시간이 막 몇 시간씩 있어요. 그게 몇 회 정도 되더라고요, 1년에. 그럼 많이 불편해하죠.
2015년 8월 20일 서부전선 포격 사건이 일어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북한이 대북각성기를 목표로 포격을 가한 것인데요. 남한 본토에 포격을 가한 위기일발의 상황이었습니다.
하여간 뭐 TV에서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 저희는 현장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포소리를 듣는데 컸어요, 소리가 진짜. 조금 웅장하더라고요. 그 포알 날아가는 소리가 뿅뿅 소리가 나는데 무서웠어요, 좀. <laughs> 전쟁 나는 줄 알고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
그리고 지난 5일 북한은 해안포 200여 발을 발사, 포격 도발을 감행했는데요. 서해 북방 한계선을 향한 것입니다. 위치는 다르지만 같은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야만 하는 접경마을 사람들. 도발이 있을 때마다 속이 탑니다.
조금 어다 포알이 조금 더 날아가면 들 수도 있어. 뭐 솔직한 얘기해서. 아, 여기서 저 쏘다가 어떻게 보면 완전 지구가 아니고 절로 저쪽 지구에 떨어졌다면 붙을 수도 있는 거야. 그땐 서로 대고 쏘게 되니까.
그거 떨어지면은 전쟁 날까 봐 걱정이 되지.
여기라고 뭐 안 그렇다고 보장은 못 하는 거거든.
이토록 주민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북한의 계속된 도발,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2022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북한은 2022년 12월 26일에 5개의 무인기를 우리 남한 쪽으로 침출시킨 적이 있습니다.
북한에서 날아온 5대의 무인기가 군사분계선 이남에 우리 영공을 침범했습니다. 4대는 강화도 일대를 비행하며 교란시켰고 한 대는 서울 북부 지역까지 침투해 수도인 서울 한복판까지 속수무책으로 뚫었습니다.
우리 군은 최초 미상적을 김포 전방 군사분계선 이북에서부터 포착한 후 절차에 따라 경고방송과 경고사격을 실시하였고.
우리 군은 북한 무인기로 추정되는 레이더 항적을 포착했지만 격추엔 실패했고 무인기는 유유히 되돌아갔습니다.
당시에는 솔직히 북한의 무인기를 격추할 수는 없었죠. 왜냐하면 그 무인기를 격추하기 위해서 우리가 항공기라든지 또는 회전익기를 띄웠습니다만 그것을 요격하기 위해서 우리가 탄을 발사했을 때는 부수적인 피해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판단 하에 요격하지는 않았고요. 그것이 북한이 말하는 9.1 군사합의의 1조 3항을 명확하게 위반한 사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는 2018년 제3차 남북정상회담을 통해 서명한 군사 관련 합의입니다. 군사적 긴장 상태를 완화하고 신뢰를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제1조는 군사적 긴장과 충돌의 근원이 되는 일체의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한다는 것입니다. 그중 3항은 군사분계선 상공에서 모든 기종의 비행금지 구역을 설정했습니다.
사실은 그게 우리 대한민국 군 입장에서는 독소 조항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 군은 북한군보다 이 접적 지역, 특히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북한군의 일거수일투족을 탐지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 훨씬 많아요. 우리가 압도적으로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은 그걸 못하게 만들려고 오래전부터 집요하게 우리에게 요구를 했고 우리는 그걸 안 들어줬는데 9.19 군사합의에서 북한의 요구를 들어준 거예요.
9.19 군사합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군비 통제입니다. 북한은 이 군비 통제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계속 해당 지역에서 뭐 포를 발사한다거나 여러 가지 그 장비를 운용하고 결국 합의 자체를 위반하는 행동을 거의 수천여 차례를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조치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동안 북한은 군사 합의에도 불구하고 17회나 위반했고 대통령은 계속되는 북한의 도발에 강경 대응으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이 다시 이같이 우리 영토를 침범하는 도발을 일으키면 9.19 군사합의 효력 정지를 검토하라고 안보실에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11월 북한은 탄도미사일 기술을 활용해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탑재한 로켓을 기습 발사했습니다.
정찰위성 성공적으로 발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가항공우주기술총국은 2023년 11월 21일 22시 42분 28초에 평안북도 철산군 서해위성 발사장에서 정찰위성 만리경 1호를 신형 위성 운반 로켓 천리마 1형에 탑재하여 성공적으로 발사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북한은 발사 12분 후 만리경 1호를 성공적으로 궤도에 진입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적들의
정찰위성은 군사시설 정찰을 위해 사진을 촬영해 데이터를 전송하는 군사위성인데요. 북한은 정찰위성에 어떤 목적을 갖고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정찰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영상 정보를 전달하는 위성입니다. 이 핵을 사용하려면 결국 내가 어디를 어떻게 공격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을 직접 보고 그 목표를 선정해야 되기 때문에.
미군의 항모 전단들, 이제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면 연합전력들이 태평양을 건너서 한반도 지역으로 전개될 텐데 그 항모 전단들에 대한 전술핵 공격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 눈의 역할을 만리경 1호한테 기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은 정상 궤도에 진입한 정찰위성의 가동 상태를 살폈는데 미국 워싱턴의 백악관을 비롯해 주요 군사시설까지 자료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찰 위성이 10시 1분 10초에 촬영한 사진에는 부산시 남구 용호동에 위치한 군항에 정박해 있는 미 해군 핵항공모함 칼빈슨호도 포착됐습니다. 또한 평양시간 25일 새벽 5시 13분 22초 정찰 위성이 미국 하와이 상공을 통과하며 진주만의 해군 기지와 호노룰루의 히캄 공군 기지 등을 촬영한 사진들도 보셨습니다.
그 미국에서 발표한 거 재밌어요. 미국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그건 구글 보면 다 있다 그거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북한이 그렇게 다 찍었다 그러면서 한 번도 찍은 사진을 공개한 적이 없어요.
그렇다면 북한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정찰위성 만리경 1호의 성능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그게 1호기가 서해바다에 떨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미가 그걸 수거해서 공동으로 그걸 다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이 정찰 위성으로서의 기능을 발휘하려면 그 해상도가 30cm 이하가 돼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북한 거는 그거보다 한 10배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해상도가 낮은, 그렇다면 군사 목적으로 사용하기는 매우 제한되는 그런 정도의 기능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성능이 미미하다 하더라도 북한의 정찰위성 발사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자 국제사회에 대한 도발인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위성 발사 다음 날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에서는 9.19 군사합의서의 제약이 국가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오늘 15시부로 9.19 군사합의 1조 3항을 효력 정지하기로 하였습니다. 우리 군은 9.19 군사합의 이전에 시행하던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북한의 도발 징후에 대한 공중감시 정찰 활동을 복원할 것입니다.
어찌 보면 대한민국에게 가장 안 좋은 결과를 가져다주는 비행금지 구역 설정. 사실 대한민국의 항공우주력이 북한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손발을 묶는 것과 똑같은 행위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큼 딱 그 부분에 대해서만 효력을 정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것이죠.
그리고 정부가 9.19 군사합의 1조 3항에 대한 효력을 정지한 다음 날 북한은 군사합의서의 전면 파기를 선언했고 군사분계선 지역에 강력한 무력을 전진 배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이 시각부터 우리 군대는 9.19 북남 군사 분야 합의서에 구속되지 않을 것이다. 북남 군사 분야 합의에 따라 중지하였던 모든 군사적 조치들을 즉시 회복할 것이다.
그런데 북한이 갑자기 우리 전체 그냥 그거 안 지킬 거다라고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아, 북한도 이 9.19 자체를 별로 그닥 중요시하지 않았구나. 역시나 북한은 9.19 자체를 언제든 버릴 준비가 되어 있었구나. 그 말은 결국 기존에 준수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북한은 9.19 전면 파기 선언 이후 1월 5일에 백령도와 연평도 일대에서 200여 발의 해안포를 기습 발사했습니다. 북한군의 포탄 중 일부는 적대 행위가 금지된 해상 완충구역인 북방 한계선 NLL의 이북 7km까지 근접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이제 9.19 군사합의 그런 식으로 효력 정지하고 하는 것은 대단한 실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우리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특히 연평도 주민들은 10년 전에 그 북한에 직접 북한 포탄이 떨어져서 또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그 과거의 트라우마가 또 생각이 난단 말이죠. 그렇게 하면서 그 비난의 화살이 정부로 돌아가게 만들고 그런 불순한 의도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 군은 북한의 갑작스런 서해 포격 도발에 북한이 발사한 해안포의 2배인 포탄 400여 발을 북방 한계선 NLL에 발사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세게 대응을 하고 나니까 북한 아는 거죠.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하면은 굉장히 지금 분위기에서 이런 정도 공격이나 압박이 먹히지 않는구나. 그래서 남서쪽으로 쏘던 거를 서쪽으로 돌려서 서쪽으로만 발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6일과 7일, 북한은 서쪽을 향해 포사격을 이어갔습니다.
영락없는 도발자 정수격파의 주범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데 3일째 포격 도발이 있던 날 갑자기 담화문을 발표하는데요.
그러나 천만에 우리 군대는 해당 수역에 단 한 발의 포탄도 날려보내지 않았다. 대한민국 군부 깡패들은 우리가 던진 미끼를 덥석 받아 물었다. 우리 군대는 130mm 해안포의 포성을 모의한 발파형 폭약을 60회 터뜨리면서 대한민국 군부 깡패 무리들의 반응을 주시하였다.
북한은 포성을 모방한 폭약을 터뜨렸을 뿐인데 우리 군의 오판으로 대응 사격했다며 억측하고 있는데요. 북한의 속내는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clears throat> 기만 전술이죠. 우리 군을 망신 주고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 하여금 군을 불신하게 만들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군이 그렇게 만만한 군입니까? 우리 군은 모든 자산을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군의 합참에서 밝혔듯이 폭약 소리, 폭파 소리만 들어도 적의 폭약을 터뜨린 건지 포탄을 쐈는데 그 포탄이 무슨 포탄인지를 정확하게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대포병 레이더라든지 여러 가지 자산을 가지고 중첩해서 그걸 다 볼 수 있거든요.
우리 군은 북한의 이런 상투적인 기만 전술에 익숙한데요. 북한의 진짜 목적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북한이 원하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은, 봐라, 우리의 말을 잘 들어야지 너희들에게 이렇게 시끄러운 일이 안 생겨 라고 하는 논란을 최소한 선거 과정 때 증폭시키려는 거라는 거죠. 그 선거 과정을 통해서 어떤 특정한 뭐 정당의 표를 늘린다, 낮춘다, 그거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 국민들 사이에 그러한 불안감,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것은 좋지 않아 라고 하는 인식의 그 씨앗을 뿌리는 것이 북한의 가장 큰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14기 제10차 회의에서
한편 북한은 우리의 국회에 해당하는 최고인민회의를 열었습니다.
인민공화국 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김정은 위원장은 헌법을 고쳐 대한민국을 제1의 적대국이자 불변의 주적으로 명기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80여 년간 이어온 남북관계에 종지부를 찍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최대의 적국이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에 병존하고 있는 특수한 환경과 미국 놈들이 주도하에 군사적 긴장 격화로 지역 정세의 불안정성이 증대되고 있는 현실을
주목할 점은 김정은 위원장의 발언에서 남조선이 아닌 대한민국이라는 호칭을 쓴 건데요. 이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뭐 북한이 우리를 높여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과거 뭐 남조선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그 하나의 나라에서 그냥 남쪽에 불과하다. 조선 반도에서 남쪽에 불과하다. 우리가 북한이라고 부르듯 그런 존재로서 얘기를 한 것인데, 갑자기 공식 명칭을 사용한다는 것은요, 존중해서가 아니라 저기는 우리랑 다른 존재다. 남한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다른 정부고 다른 국가다. 우리가 너희를 대하는 관계는 국가 관계로 대한다 라는 것이 대한민국이라는 단어 안에 숨어져 있는 의미고요. 특히 이것을 주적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결국 주된 공격의 대상으로 삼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현대적인 지방 공장 건설을 20개 군시 정책부 과업으로 세워지고 김화군과 같은 수준으로 모관하게 집행하여.
또 남북관계의 적대적 노선을 정립하고 평화통일을 위한 연대기구와 단체를 모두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통일의 상징물로 떠받들어온 조국 통일 3대 헌장 기념탑의 철거를 지시했습니다.
대남 기구들 있죠. 대남 기구, 특히 이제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이게 대화를 위한 기구거든. 그 다음에 민경련이라고 그래가지고 민족경제연합회 뭐 이런 대남 경제 협력과 관련된 또 금강산 협력과 관련된 기구, 전반적으로 남북 대화, 남북 교류와 관련된 조직들을 다 폐지를 하도록 김정은이 지시를 했어요. 이제 앞으로 남북 간의 뭐 통일이니 화해니 평화니 동족이니 이런 개념은 아예 교육도 하지 말고 지워버려라. 이제는 적대적인 교전국가의 관계다.
북한은 발빠르게 민족 지우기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조선중앙TV의 프로그램을 보면 그래픽 지도가 등장하는데 울릉도와 제주도를 포함해 한반도 전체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최고인민회의 연설 이후인 17일 방송에는 북쪽 부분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한반도 지도의 그래픽까지 바꾼 것인데요. 이는 적대적 교전국가로 규제하고 주권 행사 영역을 명확히 규정짓기 위해서입니다.
북한 내부적으로 어렵잖아요. 굶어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 탈북자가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민심이 동요하고 흔들리거든요. 거기에다가 북한 젊은이들도 우리 남한 소위 말하는 한류, K-팝이라든지, 그래서 뭐 북한 내부에서도 우리 말을 사용하는 젊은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오빠, 자기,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저 남조선은 이제 우리 동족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교전국이고 적대국이야. 거긴 눈 돌리지 마. 결국 김정은이 그렇게 핵을 개발하고 미사일을 개발하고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잘한 것이고 최고의 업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같이 있다고 봐야 돼요.
또 주목할 점은 바로 급진적으로 강화되고 있는 러시아와의 관계입니다. 지난 16일 최선희 북한 외무상은 러시아를 방문해 무역, 경제 등 여러 분야에서의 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했는데, 문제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우주기술 협력, 즉 미사일이나 위성 기술 이전 시도를 짐작케 하는 서류가 포착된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북한과 러시아 간에 어떤 형식으로든 우주에 가는 협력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그 보스토치니 기지에서 푸틴과 김정은이 만나서 우주 협력을 하겠다는 얘기를 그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했기 때문에 당연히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북한이 로켓 발사는 곧바로 이제 이 우주 발사 성공했다고 해서 축제 분위기가 이루어졌는데 이때 행사 사진을 보고 있으면은 러시아인 한 명의 존재가 보입니다. 즉 결국 분명히 인적 지원이 있었다라는 것이 그 사진 한 장으로 명확해지는 것이죠.
실제로 작년 9월 북러 정상회담 이후 양국이 협력을 실천하고 있다는 발표와 함께 북한은 두 차례 실패했던 군사 정찰위성 발사에 성공했고 무기 거래와 기술 전수 등 협력이 가속화되는 듯 보입니다.
이번에 최선희가 갔을 때 조춘영이라고 하는 당비서가 따라갔어요. 이게 조춘영이는 북한에서 무기를 생산하는 이 담당자예요. 무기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조춘영이 갔다고 하는 것은 결국 러시아에 필요한 포탄, 탄약, 미사일 이런 것들을 러시아에 지원하고, 러시아는 북한이 필요한 위성기술이라든지 각종 좀 더 진보된 그런 기술을 제공하고 부품도 제공하고 그런 어떤, 근데 이게 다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불법 행위란 말이죠.
북러 간 관계가 동맹 수준의 협력 강화로 이어지면 북한의 무기들이 고도화되고 심지어 무기 공동 생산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국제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한미일 북핵 수석대표가 한자리에 모여 북한의 도발을 막기 위해 국제사회의 공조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북러 관계를 더욱 예의주시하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을 단념시키기 위한 전방위적 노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The multiple UNSC resolutions. North Korea itself. Its conventional tactics.
북한의 고도화되는 그런 위협, 그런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우리 자위 역량, 또 한미 동맹에 기반한 확장 억제를 제대로 고도화시키기 위한 그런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금년에 이제 그 관련된 한미연합 연습도 있을 것이고, 한미일 안보협력 연합 연습 이런 것들을 계속 강화시켜서 억제력 또 대응 능력을 강화시키는 것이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그런 불법 교류와 협력이 이어지지 못하도록 차단하기 위한 국제공조예요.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제 북한의 위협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휘둘리지 말고 정말 하나된 마음으로 정부와 군의 대응을 신뢰하고 의연하게 대처를 해나가는 것, 이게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2024년 신년부터 쏟아진 북한의 도발과 적대적 대남 정책, 그리고 밀도 높아지는 북러 관계까지 한반도의 긴장도는 더욱 끓어오를 전망입니다. 우리 정부는 보다 전략적인 대북 정책, 보다 적극적인 국제사회와의 공조, 그리고 한미일 공조 안에서의 확고한 자리잡기로 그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